요즘에 동네 서점들은 많이 이제 없어지고요. 주로 대형 서점들이 도시마다 남아 있는데, 저도 이제 어떤 약속을 하거나 또 어떤 일이 있어 기다릴 때 좀 서점 가까운 곳에 약속을 하고 좀 자주 서점에 가려고 노력합니다. 좀 큰 서점에 가면 요즘에는 이제 책들을 테이블 위에 잘 전시해서 코너 코너마다 주제별로 잘 정리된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새롭게 나온 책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요즘에는 독자들이 어떤 데 관심을 두고 또 서점에서는 어떤 일종의 서점을 담당하는 분들이 추천하는지, 그래서 책 제목과 또 표지들을 좀 눈여겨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 10여 년 전쯤에 제가 어떤 여행에 관련된 책자들을 준비하려고 갔다가 책 제목을 봤는데요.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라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이 그 당시에 제일 많이 이제 판매가 된 그런 책 중에 하나였습니다. 처음에는 좀 마음에 걸리는 게 죽기 전에라는 앞에 시작하는 제목이었습니다. 살아있어야 가보는데 죽기 전에 꼭 가보라고 그러니까 절박하긴 하지만 좀 마음이 좀 여러 가지로 불편하긴 했습니다. 여러분 살아있을 때 좋은 곳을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저도 이제 기회가 되면 제가 가보고 싶은 곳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그런 버릇이 생겼고요. 점점 저희도 이제 나이가 들면서 제가 가고 싶은 것보다는 저희들이 코로나 이전에 2019년에 우리 교회에서 자라난 청년들과 함께 이제 역사 문명 투어를 파리에서 시작해서 로마까지 이어간 것처럼 우리 교회에서 자라는 어린이들과 청소년과 청년들이 꼭 가보았으면 하는 곳들을 정리하는 그러한 습관들이 생겼습니다. 2024년 이제 저희들이 한 달하고 보름 정도 남겨두게 되었는데요. 여러분이 꼭 가봐야 할 곳도 한번 돌아보시고 이번 한 주는 좀 시간을 내서 그곳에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꼭 가봐야 할 곳으로 특별히 우리 교육관 자라는 청소년과 청년들을 데리고 저희가 유럽은 역사기행으로 또 미국은 일종의 문명기행으로 할 때 좀 출발지로 삼았으면 하는 곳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이 LA인데요. 그 한인타운에서 1시간 정도 이동하면 리버사이드 카운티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이 가는 그랜드 캐년이나 또 라스베이거스 쪽으로 가는 그 어귀에 있기 때문에 요즘은 단체 투어의 관광객들도 이곳에 잠깐 들리기도 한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아주 작은 곳인데요. 이 작은 도시의 일종의 우리로 얘기하면 시청 앞에 좀 길다란 공원이 있습니다. 그 공원에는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 세워진 시기도 다르고 또 세운 사람들도 다르지만 지금은 세 분의 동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 동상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의 동상입니다.
20세기 미국을 변화시킨 가장 큰 사건을 우리가 10가지 뽑는다면 아마 흑인들이 백인과 동등한 권리를 실제로 누리게 된 1956년부터 시작된 흑인 인권운동을 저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흑인 인권을 이끌어낸 일종의 아주 돋보이는 리더가 아주 젊은 시절에 마틴 루터 킹이었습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가 11월 첫째 주에 있었는데요. 백인이 아니고 유색 인종이, 즉 흑인 배경의 인물이 대통령 후보가 되고 또 대통령이 되었고, 또 미국 국무를 관장하는 국무장관이 백인이 아니라 유색인종이 될 수 있었던 것도 마틴 루터 킹과 같은 그리스도인 리더들이 또 인권운동의 리더들이 이 일을 해냈기 때문이고 또 우리가 좋은 결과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이 있어서 또 가족들이 있어서 미국을 방문하게 되면 어떤 식당을 가든 또 어떤 샌드위치 가게를 가든 저는 주눅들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60년 전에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유색인종이 가야 되는 곳이 정해져 있고 같은 버스를 타도 앉지 말아야 될 자리가 있고 대부분 서 있어야 했고 또 기차 같은 것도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오래되지 않은 일입니다. 불과 두 세대 전입니다. 제가 90년대 주로 젊은 시절에 미국에 유학도 다니고 유학도 있었고 또 젊은 청년들과 함께 어학연수와 같은 프로그램도 진행했는데요. 인권 차별적인 발언이나 또 욕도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동등한 인간이 된다는 것, 또 정의로운 사회를 이룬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라고 동상 밑에 이제는 유명한 그의 연설 문구가 적혀 있는데요. 워싱턴에서 평화 행진을 할 때 루터 킹의 지금도 자주 인용되는 연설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는 인권운동을 하다가 워싱턴의 그 행진 이후에 암살당했죠. 일찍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가슴에 품었던 꿈은 지금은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워싱턴 앞에서 100만 명이나 모인 흑인 인권을 원하는 또 흑인들과 또 돕는 이들이 함께 했을 때 그렇게 연설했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조지아의 붉은 언덕 위에 노예였던 노예들의 후손과 주인이었던 후손들이 한 식탁에 형제의 사랑을 가지고 함께 둘러앉아 먹고 마시는 꿈이 있습니다. 제게는 4명의 어린아이들이 있는데 이 어린아이들이 피부의 색깔이 아니라 그가 가진 인격에 따라서 평가받는 나라에 함께 살게 되리라는 날이 오리라는 꿈이 있습니다. 이 연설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고 환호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반대했고 또 총을 쏘고 그들을 감옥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서 두 세대가 지난 다음에 우리 실제로 이런 권리를 이제는 흑인뿐만이 아니라 유색인종 모두가 누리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고 사회를 이루었습니다. 물론 이것이 지금도 여전히 차별이 있는 곳이 있고 차별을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이제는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러한 자유로운 사회를 우리가 이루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동상은 마하트마 간디의 동상입니다. 마틴 루터킹은 미국인이니까 우리가 혹 이해가 되지만 미국의 한 도시에 마하트마 간디의 동상이 있는 것은 조금 뜻밖의 일이기도 합니다. 그는 오랜 동안 영국의 식민지였던 인도를 일종의 자유케 한 리더십입니다. 간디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여러분이 알고 있겠지만 간디가 갖고 있는 정신, 신념은 아마 간디 일대기를 만든 여러 영화 중에 미국에서 할리우드에서 만들어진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 잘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간디도 피격을 당하고 죽게 되는데요. 자신들의 나라의 관습에 따라서 화장하고 또 강에 유골을 뿌릴 때 영화의 마지막 장면, 엔딩 장면에 간디의 말 중에 이런 말이 다듬어져서 나옵니다. 거짓은 사라지고 진실은 남는 것입니다. 온갖 폭력은 사라지고 사랑은 남는 것입니다. 간디의 운동은 마틴 루터킹에게 또 한국의 인권운동에 또 전 세계에 아주 큰 영향을 주었는데 그것은 폭력을 사용하지 않는 평화적인 저항운동이었기 때문입니다. 간디를 세운 이유가 배경이 또 마틴 루터킹을 세운 배경이 다르겠지만 이들과 함께 서 있는 세 번째 동상이 2001년도 8월 11일에 세워진 우리의 독립운동가인 도산 안창호 선생입니다. 마틴 루터킹이나 또 간디는 20세기의 세계사를 압축할 때 10가지 큰 사건과 인물에 들어가는 대단한 인물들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도산 안창호 선생이 함께 서 있는 것을 저는 좀 우리 자라난 자녀들 또 우리 청소년이나 청년들이 의미를 부여해서 좀 이해하고 또 우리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한 조그만 도시 가운데 또 백인 중심으로 세워진 미국 사회에 백인이 아닌 흑인과 유색 인종들이 세 분이 서 있는 것, 이것은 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도시를 가든 어느 국가를 가든 동상을 대개 보게 됩니다. 동상은 대개 당대의 왕이거나 정복자이거나 혹은 후대의 사람들이 좀 우상처럼 아이콘화하려는 어떤 인물이 주로 세워져 있습니다. 한국 곳곳에도 동상이 있습니다. 내가 한 업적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한 성취를 남기기 위해서 스스로 세운 동상이 많이 있습니다. 그 동상들은 저는 좀 부끄럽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떤 삶의 그 시대가 아니라 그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는 후손이 된 사람들에게 어떤 삶의 교훈을 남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자의적으로 또 스스로 헌신해서 모금해서 세운 동상은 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창호 선생의 동상이 이곳에 세워진 이유는 그의 삶과 아주 큰 관련이 있습니다. 안창호 선생은 1902년에 그에게 영향을 주었던 개신교 선교사의 영향을 따라서 가난한 나라를 좀 더 부강하게 만들고 또 나라를 빼앗길 정도로 권한을 뺏긴 그러한 한을 풀기 위해서 배우고 보고 익히기 위해서 그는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하와이 섬을 지나다가 아주 망망대해 가운데 떠있는 섬을 보고 그의 호를 도산이라고 지었다고 알려집니다. 도산공원은 지금 여러분들이 서울에 가시면 도산공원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안창호 선생의 이 동상을 세운 다음에 미주의 도산 안창호 기념사업회에서 2016년에 그 동상 주변을 좀 재단장했는데요. 그곳에 부조를 4개를 새겨서 그의 일대기를 이야기했는데 첫 번째 부조가 동료 한인들과 오렌지를 따는 모습입니다. 안창호 선생이 LA의 이 리버사이드 카운티 쪽에 가게 되었을 때 이곳은 오렌지 농원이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일을 해야 됐기 때문에 오렌지 농원을 찾아다니면서 사정을 해서 일자리를 얻었습니다. 안창호 선생을 눈여겨본 한 좀 마음의 깊이가 있는 농장주가 그를 굉장히 귀하게 여겨서 채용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한국인들과 함께 오렌지를 따면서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도전했다고 합니다. 오렌지 한 개를 정성껏 따는 것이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나라를 위하는 길입니다. 바꿔 이야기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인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한순간 우리가 한마디 말을 하는 것, 누군가를 만나서 우리의 마음을 전하는 것, 또 직장과 일터에서 우리가 나라를 위한데 땅의 나라, 우리 한국을 위하고 하늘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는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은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야고보서 1장을 통해서 신앙의 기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중산층의 기준을 나누는 한국의 기준과 또 외국의 기준을 비교해 보면서 신앙의 기준도 이처럼 서로 아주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러한 상이한 기준이 있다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부조에는 한인들과 함께 오렌지를 따면서 아주 일하는 정신, 근로 정신에 대해서 도전하는 안창호 선생의 모습과 일과가 다 끝난 다음에 그 한인들과 함께 교회를 세우고 교회에서 함께 기도하는 모습, 한인들과 함께 민족학교를 세워서 정말 조그만 책상에 앉아서 민족의 장래와 또 민족의 독립과 또 임시정부와 같은 곳을 어떻게 우리가 도울지를 함께 나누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그 부조 가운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작년에 발표된 것을 따르면 이곳에 안창호 기념사업관과 공원을 만들어서 미주 내에 있는 한인들에게 역사의 소중함, 또 민족의 소중함, 두고 온 국가, 대한민국의 소중함을 좀 다음 세대에게 전하겠다는 프로젝트가 지금 진행되는 것으로 보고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인종차별에 시달리고 하와이에서는 사탕수수밭에서 LA 인근에서는 오렌지 농장에서 일하면서 그 당시 한국인들이 아주 열심을 내어서 매달 버는 월급의 50%까지를 독립자금으로 모금했다고 합니다. 그것으로 상하이에 임시정부 청사를 구입했고 임시정부 청사를 운영하는, 말하자면 임시정부가 운영되는 자금을 대부분 미주 한인사회가 되었습니다. 고된 노동, 인종의 차별, 외국에서 어려움을 이겨낸 분들의 정성과 헌신이 우리 독립운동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이런 바른 정신을 누가 심어줬을까요? 도산 안창호 선생이 어떻게 세계를 경험하지 못하고도 세계를 품은 이런 영향력 있는 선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되었을까요? 저는 그것이 선교사의 영향이요 초기 한국 그리스도인들의 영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나라에 있지만 전 세계를 구원할 만한 마음의 꿈이 있는 사람들이고 그 역량을 키워낸 사람들이고 그렇게 살아서 100년 후에는, 이분이 떠난 100년 후에는 실제로 이 나라가 독립하고 자유하고 그리고 민주주의를 이루고 선진국의 대열에 들 만큼의 발전과 성장을 이루었던 거죠. 저는 이것이 그리스도의 영향력이라고 생각하고 그리스도 신앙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믿음의 역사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기억하시고 우리의 자녀들도 이처럼 견고한 신앙을 가지고 눈앞에 있는 내 삶이나 우리 가정이나 눈앞에 있는 것만 보지 않고 적어도 한 세대, 두 세대, 100년 후를 내다보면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미래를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런 좀 위대한 꿈, 그런 고귀한 꿈, 거룩한 꿈이 또 거룩한 우리의 헌신과 도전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하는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를 여러분 이루도록 노력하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한 공원에 동상이 세 개가 세워지고 이 세 동상이 지금 자리 잡게 된 것은 물론 계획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각각 세워진 이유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한국인으로서 우리가 도산 안창호 선생이 그 세 분 가운데 한 분으로 이곳에 세워졌다는 것은 후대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현석 교수께서 LA 지역을 방문했을 때 이곳을 다녀오시고 세 분의 동상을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 세 사람이 공통점이 있는데, 첫째는 고난 가운데 역경 속에서 태어나서 일생을 마친 사람들입니다. 흑인으로 차별받는 가운데 그가 믿음을 가지고 목사가 되어서, 목회자가 되어서 흑인들에게 자유한 인권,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된 사회를 선물로 주는 꿈을 꾸었습니다.
가난한 나라에서 태어나서 나라를 잃는 과정을 경험하면서 국가의 힘이 중요하고 국민들이 깨어 있어야, 국민들이 깨어있는 정신을 가져야 독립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식민지에서 차별받는 국민들을 바라보면서 거룩한 분노를 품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기 위한 그러한 고난과 역경이 이들의 삶을 이끌어 갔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자신이 어떤 직업을 갖고 내가 어떤 집에 살고 내가 어떤 가정을 이루는 것보다 내 나라가 혹은 내 백성이 참으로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는 것, 그리고 그 일을 쉬지 않는 것, 즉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 그들의 삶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은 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평화로운 방법을 통해서 일을 이루고자 하는 아주 선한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희생의 몫은 스스로 지고 다른 사람에게 그 희생을 요구하지는 않는 삶을 살아서 마틴 루터킹도 마찬가지고 간디도 마찬가지고 도산도 마찬가지고 그 오랜 고난을 참아내면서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선한 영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세 사람은 고난의 길을 걷다가 결국 희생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마틴 루터킹은 정말 젊은 시절 폭력에 의한 죽음을 그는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간디의 최후는 어떠했나요? 그도 역시 한 젊은이가 축복해달라고 그의 이동 중에 무릎을 꿇는 것을 보고 축복하기 위해 손을 얹었다가 젊은이가 꺼낸 권총에 삶을 마감하고 맙니다. 도산은 일제의 탄압으로 서대문 형무소에 있다가 결국 병원에서 여생을 끝냈습니다. 내 인생보다, 내 자녀들보다, 또 지금의 눈앞에 있는 내 어떤 것보다 더 선하고 귀하고 높은 목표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해서 고난의 길을 택했고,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졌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사실 순교자의 길을 걸은 삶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삶의 목표점은 좀 더 많은 사람이 인간답게 사람답게 사는 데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 저는 중산층의 기준에 빗대어서 신앙의 기준을 함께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신앙의 기준은 바울 서신에 기초한 것인데요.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로 살아간다면 겉사람보다는 속사람의 가치를 두고 살아야 진짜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도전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그 인생의 규모가 아주 세계를 품을 만큼 우주를 품을 만큼 커지기 전에는 자기 겉사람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근데 외모는 어떤가? 나는 어떤 옷을 입고 있나? 어떤 보석으로 치장을 하고 있나? 뭐 어떤 브랜드에 얼마짜리 무엇을 갖고 있나? 이것은 누구에게나 갖고 있는 인간의 기초적인 마음, 성경이 얘기하는 욕심 혹은 욕망입니다. 그러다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고 신앙의 눈이 열리게 되면 겉사람 안에 감춰진 속사람을 보게 됩니다. 나는 신실한가? 나는 정직한가? 나는 믿을만한가? 나는 하나님 보실 때 거룩해지고 있는가? 이것은 우리가 변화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랜 시간을 살았는데, 나이가 들었는데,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아직도 속사람에 대한 관심보다 겉사람에 대한 관심이 많으면 여러분 삶을 멈춰서셔야 합니다. 내 신앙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자기 점검을 하셔야 합니다. 감사절이 그런 절기죠. 여러분이 열심히 살았지만 겉에 보이는 겉사람의 요구를 충족하지 못해서 너무 불평이 많고 불만이 많고 어렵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속사람에게 주신 은혜는 어떤 것인지를 헤아려보는 한 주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겉사람은 바울의 표현처럼 변해갑니다. 날마다 변해가는 것입니다. 예쁘게 변하기보다는 어릴 때가 예쁜 것이고 우리처럼 나이 먹으면 점점 추하게 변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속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져 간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삶이 영광만을 누리는 삶이 되는 것이 초보적인 인간의 욕심입니다. 다 영광 받기를 원하죠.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기를 원하고 알아주기를 원하고 내가 하는 일은 전부 칭찬받고 박수받기를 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우리가 걸어가는 믿음의 길은 우리가 영광의 삶을 원하지만 이 영광의 삶이 반드시 고난을 통과해야 가능하다고 알려줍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삶을 살고 있는데 매일 하나님의 영광 혹은 하늘의 영광을 잘 보지 못한다면 아마 그것은 여러분이 고난의 십자가를 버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또 예수님의 교훈은 분명하게 우리가 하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늘의 영광이 우리 앞에 오는데 그 하늘의 영광은 고난의 십자가를 질 때 보여지는 것이라고 도전합니다. 고난 있는 영광입니다. 여러분, 누가 고난 받기를 원하나요? 욥과 욥의 친구들도 욥에게 늘 비난했습니다. 너 숨겨진 죄가 있을 거야. 너 지금 기억하지 못하지만, 넌 의식하지 못하지만 무의식 중에 하나님께 대항했을 거야. 하나님 보시기 어려운 일이 있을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하기는 쉬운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 영광은 여러분이 좁은 길, 험한 길, 십자가 길을 걸어갈 때 더 뚜렷해지고 더 밝아지고 더 선명해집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이 고난의 길 가운데 바라보는 그 찬란한 영광의 빛들을 경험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영광을 바라보게 되면, 하늘의 영광을 맛보게 되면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기는 세 사람의 동상의 의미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간디는 신앙인이 아니기 때문에 혹 제외한다고 그래도 이 세 사람이 걸어간 인생은 속사람이 강건한 인생이었습니다.
이들이 걸어간 길이 쉬운 길이 아니었지만 속사람이 매일 강건해졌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이들은 점점 강하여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귀한 길을 걸어갔고 보이지 않는 것의 가치를 추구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돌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청년들과 청소년들과 함께 가서 그 자리에 가서 야고보서 5장을 좀 함께 읽고 싶습니다. 야고보서 5장 우리가 읽은 부분은 야고보서의 결론 부분입니다. 저희가 읽었던 1장 부분은 시험에 대한 야고보서의 문제 제기와 시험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라면 야고보서의 결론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형제들이여, 여러분 가운데 미혹되어서 진리를 떠난 사람을 누가 돌아서게 하면, 미혹된 길에서 죄인을 돌아서게 하는 그 사람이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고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입니다. 지난주 야고보서 1장 묵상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의 기준이 중요하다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그 기준을 따라 믿음대로 행하며 살아가면 하나님이 어떤 열매를 맺게 하시는가 하는 마지막 결론과 같은 구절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의 목적이라고 이렇게 주제를 붙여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디에 쓰임받기를 기대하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쓰고 있는 믿음의 스토리가 신앙의 기준에 맞추어서 신앙의 기준을 좀 강력하게 세우고 신앙의 기준에 내 삶을 맞추려고 노력하면 그 믿음의 스토리가 쓰임받는 곳이 바로 이런 부분일 것입니다. 흑인도 백인과 똑같은 하나님이 주신 인간입니다. 마틴 루터킹의 메시지가 교훈이 바로 그것입니다. 다른 나라의 국권과 자유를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독립은 스스로 일하고 헌신해서 얻어야 합니다. 이것은 도산 선생의 교훈입니다. 도산은 계속해서 너무 부정직한 한국 사람들을 보면서 인생은 거짓이 아니라 정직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갖고 있는 바울의 서신에 있는 일하는 정신, 근로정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저희들은 우리가 피조물 중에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을 우리를 낳으셨다는 18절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가 첫 열매가 된다는 것은 이런 의미는 아닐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나만 잘 살고 나만 잘 되고 나만 중산층의 기준에 맞게 좋은 집에 살고 좋은 무엇을 누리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미혹되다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인가요? 여기 미혹이라는 단어는 야고보서 1장 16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속지 말라라는 단어와 똑같은 원형을 갖고 있습니다. 속지 말라는 두 가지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길을 잘못 들어서 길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는 목표점을 잃고 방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데 세상의 기준 혹은 악한 세력, 사단의 유혹에 속게 되면 우리가 걸어가던 길을 잘못 벗어나서 가던 길로, 진리의 길로 가지 않고 그릇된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혹은 진리의 길에 가다가 갑자기 목표를 잃어버리고 방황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5장 19절은 미혹되어서 속아서 진리를 떠난 사람을 돌아오게 하는 사람이 중요하고 바로 당신이, 바로 우리가 그 사람이 되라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는 인생의 목표가 믿지 않는 사람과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중산층의 기준을 좋은 밖에 보이는 것, 어떤 것으로 우리가 둔다면 그는 껍데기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속으로는 아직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해서 스스로 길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반짝이기 때문에 금인 줄 알고 쫓아가다가 실제로 그것을 붙잡은 다음에 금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후회하거나 그 들인 노력과 시간을 얼마나 낭비하게 되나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의 기준에 따라 삶을 세운 다음에 중요한 것은 신앙의 목표점을 계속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아주 야고보서는 분명하게 누군가 길을 잃었을 때, 누군가 인생의 목표점을 잃고 방황할 때 그 길로 가면 안 돼. 그 길로 가면 반드시 방황하게 될 거야. 헤매게 될 거야. 이 길로 가야 해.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고 도전합니다. 여러분이 써가고 있는 믿음의 스토리가 누군가에게 미혹되어 속아서 길을 벗어난 사람에게 그 역할을 해주는, 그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원튼 원치 않든 자기 욕심에 속든지 야고보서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혹은 악한 사단의 계략과 음모와 꼬임에 넘어가든지 길을 벗어내는 미혹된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 가운데 여러분을 불러주신 것은 여러분이 먼저 바른 길을 걸어가시고 여러분의 믿음의 스토리를 따라 혹은 여러분의 인생의 쓰임받음을 따라서 그 길을 가는, 미혹되고 속아서 가는 사람을 돌아서게 하는 역할에 쓰임받는 인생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다고 야고보서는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성광교회가 바로 그런 미혹되어서 길을 잃은 사람이 돌아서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도전을 주는 그러한 삶의 이정표로 쓰임받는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소원하시고 기대하시고 애쓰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